안녕하세요. 4월 둘째 주 부동산 브리핑입니다. 오늘 부동산 브리핑에서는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 레이크필드 운정 위버젠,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오늘 자세히 살펴볼 곳은 서울 사대문 내 최대 재개발 지역인 세운지구입니다. 세운지구는 종로 3가역, 을지로 3가역, 충무로역, 을지로 4가역이 둘러싸고 있는 재정비 촉진구역입니다. 중심에는 세운상가가 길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세운상가는 1968년 준공된 주상복합 건물로 고급 아파트와 상가가 들어섰습니다. 특히 전자부품 관련 상가들이 대거 자리를 잡으면서 국내 전자산업의 메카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세운상가에 가면 탱크도 만들 수 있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1980년대 용산 전자상가 개발로 관련 상가들이 점점 경쟁력을 잃고 강남 및 한강변 일대 주거지가 새롭게 개발되면서 차츰 세운상가 일대가 시들해집니다. 이후 낙후된 세운상가 일대를 개발하려는 노력을 꾸준히 해왔는데 서울시의 개발정책 기조에 따라 왔다 갔다 하면서 부침이 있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다시 서울시에 등판하면서 세운지구 개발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 재개발이 더욱 활발히 진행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운지구를 신산업 허브로 육성할 방안이 담긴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이 지난달 발표되면서 세운상가 주변 부동산 시장이 더욱 꿈틀꿈틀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세운지구 내 분양하는 아파트는 좋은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5월 분양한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최고 393.43대 1, 평균 29대 1로 전 타입 1순위 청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이달 을지로 3가역과 붙어있는 세운지구 3구역에 신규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으로 벌써부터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바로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입니다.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 서울 중구 입정동 189-1번지 일원에 들어섭니다. 지하 8층에서 지상 27층 규모고 1, 2단지 총 2개 건물입니다. 1단지의 전용 면적은 41에서 59제곱미터, 2단지는 39에서 59제곱미터로 소형 구성입니다. 이번 청약에서는 1단지 165세대, 2단지 264세대로 총 429세대 공급됩니다. 간단히 입지 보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활발히 개발이 진행될 세운지구 내에 있다는 점 먼저 강조드리고 싶고요. 을지로 3가역 5번 출구와 약 50m 거리인 초초역세권입니다. 이외에도 세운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종로 3가역, 을지로 4가역, 충무로역 등을 이용하면 1, 2, 3, 4, 5 호선 모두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 대표 중심 업무지구인 CBD와 이웃하고 있어 직주 근접 탁월하고요. 인근으로 서울백병원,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광장시장, 중부시장 등 생활 편의시설도 두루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초중고 학교가 근처에 없고 도심 중에 도심인지라 자녀를 키우기에는 다소 어렵겠습니다. 분양가도 살펴볼까요? 먼저 1단지입니다. 최저가 5억 8,620만 원, 최고가 10억 5,720만 원으로 사대문 아파트값 합니다. 2단지입니다. 최저가 6억 1,530만 원, 최고가 10억 1,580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은 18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19일 해당 1순위, 20일 기타 1순위, 21일 2순위 진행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단지별로 다르니 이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1단지 당첨자 발표 27일, 2단지 28일입니다. 서류 접수는 29일, 계약은 다음 달 10일부터 닷새간 진행합니다. 이외에 주목할 만한 단지도 소개해드립니다. 레이크필드 운정 위버젠, 경기 파주시 와동동 일원에 들어섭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지하 1층에서 지상 27층, 총 164실 규모입니다. 입지 살펴보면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약 400m 떨어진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인근으로 GTX-A와 3호선 연장 계획도 있어 교통망이 더욱 우수해질 전망입니다. 운정체육공원, 홈플러스, 운정호수공원, 이마트, 롯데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도 우수합니다. 와동초, 지산초 등 도보권의 학교가 있어 자녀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으로 내려가 봅니다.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 경남 창원시 성산구 내동 일원의 지하 2층에서 지상 33층, 17개 동, 총 1779세대 규모입니다. 전용 면적은 84에서 137제곱미터로 중대형 구성입니다. 입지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녹지 환경, 83만 제곱미터 면적의 대상공원을 앞마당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옆쪽으로 내동초, 경원중 등 학군도 다양하고요. 이마트, 롯데백화점, 창원시청, 메가박스, 창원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풍성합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어 직주 근접도 우수하고 25번 국도와 인근 창원 종합버스터미널 이용해 광역 이동도 편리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브리핑이었습니다.